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제 1 A팀입니다. 저는 A팀의 팀장을 맡은 정춘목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 팀부터 저희가 소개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달려나가는 하나의 자동차로 비유를 해보았는데요. 가장 먼저 저희 김수현 씨, 저희 수현 씨는 엔진으로서 팀 전체에 활기를 불어 넣어주고 또한 회의록 등을 통하여서 팀 내에 우리가 의사소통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소현 씨, 우리 소현 씨는 브레이크로서 팀 내에서 본질적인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져주어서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지 잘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송혜민 씨, 혜민 씨는 아이디어가 보이지 않아 눈앞이 깜깜할 때마다 아이디어를 던져주어서 저희의 한 줄기 빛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지 씨, 우리 예지 씨는 저희 팀의 핸들로서 팀원들의 아이디어와 많은 생각들을 잘 정리를 해주고 서포트를 해주어서 올바른 방향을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팀 내에서 그 이제 스피커로 활동을 하면서 우리 멘토님과의 의사소통과 또한 팀 전체를 이끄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팀 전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우리 팀의 상큼한 모습들을 담은 아카이빙 영상을 보신 이후에 팀의 발표자 나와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김소현입니다. 먼저 저희가 첫 번째 순서인 만큼 저희의 주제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신도시에 필요한 도시문화는 무엇인가? 로컬 커뮤니티 문화를 만드는 마케팅 전략 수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저희는 네오밸류의 가치가 굉장히 잘 드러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단지 아파트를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도시 문화, 커뮤니티를 고민하고 있다는 점에서 정말 사람을 중시하는 기업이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네오밸류는 이러한 가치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 동네 문화 골목이라는 앨리웨이를 건설하였는데요. 이러한 가치에 수많은 사람들이 매료되었고 저희도 그 일원으로서 지금 이 의미 있는 프로젝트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희 앨리웨이가 우리 동네 문화 골목으로서 잘 전달이 되고 있을까요? 저희가 직접 인터뷰를 한 내용 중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식당과 카페는 정말 좋은데 다른 시설은 아예 이용을 해본 적이 없다든지 관광의 느낌으로 다가온다든지 자유롭게 뛰어놀 분위기가 아니다라는 부분들이 조금 들렸는데요. 저희가 바라던 감상들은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느꼈던 걸까요? 콘텐츠가 부족했던 걸까요? 아니면 대외 광고가 부족했던 걸까요? 아니면 고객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부족했던 걸까요? 아닙니다. 사실 앨리웨이는 지금 고객에게 정말 많은 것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본질적으로 바뀌어야 할 부분은 앨리웨이가 아니라 고객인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지금 고객들은 자신이 문화의 주체로서 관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관전자의 입장으로 제3자의 입장으로 앨리웨이를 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동네 문화 골목에서 우리라는 인식이 사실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화 생산과 확산의 주체인 우리가 약화됨으로써 인해서 우리 동네 문화 골목이라는 앨리웨이 전체의 정체성이 조금 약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를 살리면 되겠죠. 사람들이 앨리웨이가 이것은 우리의 골목이다, 나의 골목이다 라고 느끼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앨리웨이가 아니라 고객의 인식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고 고객이 앨리웨이는 자기 것이다 라고 느끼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번 골목이라는 건 어떤 느낌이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 것처럼, 내 집 앞마당처럼 자주 갈 수 있는 곳, 또는 부담 없이 편안한 차림으로도 갈 수 있는 곳, 자유롭게 내가 원할 때 들어갔다 나올 수 있는 곳, 또는 일상 같은 곳, 이러한 느낌들을 담을 수 있는 말은 도대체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골목을 이용하는 고객들의 모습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들락날락입니다. 어떻게 보면 골목은 사람들이 들락날락할 때 가장 생기가 도는지도 모릅니다. 저희의 들락날락은 어떻게 보면 그저 여러 번 들어갔다 나온다라는 행위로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시각적인 의미, 심리적인 의미, 정신적인 의미로도 확장되어 쓰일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들락날락은 물론 여러 번 들어갔다 나오는 행위라고 정의가 되어 있지만 시각적으로는 시도 때도 없이 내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갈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또 내 집처럼 거리낌 없이 들를 수 있다라는 의미를 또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혼이 쏙 빠질 만큼 재밌었어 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그처럼 정신이 들락날락할 만큼 신난다라는 의미로도 확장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들락날락이 앨리웨이에 실제로 어떻게 반영될 수 있는지 그 과정을 통해서 주민들이 앨리웨이를 어떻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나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는 취향미로입니다. 앨리웨이는 수많은 라이프스타일, 좋은 라이프스타일을 사람들에게 제안합니다. 하지만 주민들이 자신의 라이프스타일을 잘 모르거나 관심이 없다면 아무리 제안을 하더라도 무용지물이겠죠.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광장에 취향 미로를 설치함으로써 사람들이 취향 미로를 들락날락하면서 자신의 취향을 탐색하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여기 있는 예시와 같이 이런 체험 기반으로 한 질문이 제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헤드폰에서는 신나는 락 음악이 나오기도 하고 잔잔한 클래식이 나오기도 하고 조용한 새소리가 나오기도 하면서 고객들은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이고 평소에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기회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택한 것들을 기반으로 마지막에 미로를 통과해서 취향 분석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새로운 그에 맞는 스토어와 브랜드 추천으로 이어지게 되죠. 두 번째 아이디어인 파이프라인은 또 여기에 이어지는 아이디어입니다.
현재 앨리웨이에는 굉장히 개성 강한 가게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취향이 무엇인지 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내 취향에 맞는 가게를 어디를 가야 할지 잘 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앨리웨이는 이런 가이드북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이드북을 공부하지 않더라도 쉽고 직관적이게 그냥 가서 나만의 루트를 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3대 프리츠커상 수상자인 건축가 제임스 스털링의 작품인데요. 저희는 여기에 착안을 해서 이런 식으로 alleyway 건물 내 외벽에 가게들을 연결해주는 파이프들을 설치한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파이프들은 라이프스타일별로 색깔이 칠해져 있고요. 사람들은 각자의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또는 다른 라이프스타일의 루트를 이 파이프를 보고 쉽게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기존의 콘텐츠들을 조금 더 잘 활용을 해서 최대의 효과를 뽑아줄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인데요. 먼저 Do Try Sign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고객들이 파이프 라인을 따라서 고객의 여러 가지 생소한 브랜드의 가게 문을 여는 데까지 성공을 했다면 이제는 가게 안을 거침없이 누벼야 합니다. 그래서 거리낌 없이 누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지금은 어디가 체험할 수 있는 부분인지 조금 모호한데 이런 식으로 do touch, do listen과 같은 경고 표지판 같이 이렇게 표시를 해준다면 아, 여기는 내가 체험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을 조금 더 와닿게 느낄 수 있을 것이고 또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아이디어는 클래스 24입니다. 사실 클래스라는 콘텐츠가 사실 밤낮 없이 들락날락한다는 것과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주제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클래스의 시간은 정해져 있고 그 시간이 나의 퇴근 시간과 맞지 않거나 내 일정과 맞지 않으면 들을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클래스를 밤낮으로 들락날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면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클래스 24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동안 운영이 되는데요. 사람들은 언제든지 자신이 원할 때 들러서 자신이 다른 사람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도 있고 자신의 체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밤에 진행될 수 있다라는 장점을 살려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핑 클래스 또는 불면증 이웃과 함께하는 향초 클래스 이런 것들로도 발전이 될 수 있겠죠. 다섯 번째는 들락날락이 월간 행사들과 어떻게 엮어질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걸 보시면 락자가 즐거울 락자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신이 들락날락할 정도로 즐겁다라는 의미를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3월 달에 진행되는 자넷 에일만의 전시 같은 경우에는 화려한 밤하늘이 내 마음에 들락날락한다 라는 카피를 쓸 수 있겠고요. 4월 같은 경우에, 4월에 진행되는 뮤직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Drop the beat, <laughs> 어깨가 들락날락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렇게 들락날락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락날락은 이 앨리웨이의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바로 앨리웨이가 우리의 골목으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발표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보너스로 <laughs> 저희가 들락날락의 정신이 음악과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서 송을 한번 준비 작사 작곡을 해왔습니다. 저희 팀원들과 함께 부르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취향 따라 걸어가요 앨리웨이 들락날락. 언제든지 내 맘대로 자주 가고 싶어 앨리웨이.
감사합니다.